네, 안녕하세요. 비바팀입니다. 사실 코로나 때문에 여행들 굉장히 막 취소한 적이 되게 많은데요. 사실 저희도 한, 한 이월 정도?
비행기표하고 호텔 비용에 대한 고민이었어, 사실.
음, 돈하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시간인데 휴가를 그때 다 써놨는데 여행 못 가게 해가지고 이걸 좀 찾아봤어, 사실.
음. 곧 여름이지.
음,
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휴가 쓰고 싶지, 여름에. 근데 외국에 갈 수 없어. 그래서 국내에서 이렇게 예약할 수, 하고, 예약하고 싶지.
음.
근데 이거 무섭다. 취소하기 너무 싫어하고 다 안 된다고 하지.
그냥 돈 날라가. 근데 사실 이걸 찾아보니까 내 사정 때문에 취소를 해야 돼.
음흠.
근데 만약에 삼 일 전만 얘기를 하면은 다 받을 수 있어.
아, 진짜?
어.
삼 일 전까지 내가 취소하면 다 받아.
음. 어. 나는 다 못 받는 줄 알았는데 당일날 이야기를 해도 돈을 받을 수 있단 말이야. 내가 만약에 십만 원이면은 칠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야.
음. 오, 그럼 칠십 퍼센트 받을 수 있어?
단 십만 원의 경비를 미리 지급했을 때만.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만 내면은 사실 당일날 얘기해도 아 내가 뭐 때문에 못 간다 해도 돈을 받을 수 있는데,
칠십 퍼센트. 그럼 사실 사람들이 예약 편하게 할 수 있어.
그치. 뭐 만약에 너무 시간이 안 된다, 당일날 갑자기 바꿀 수도 있잖아.
음,
그러면은 그 삼십 퍼센트만 어쨌든 돈 내고 하면 끝나는 거니까. 그래서 제가 앞서 설명드린 내용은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의 국내 여행 이쪽에 나온 해결 기준이에요. 그러니 여행사 계약 시 작성한 계약서의 약관이 우선 적용되니까 계약 전에는 특약사항과 환급 기준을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행을 하시기 전에 주의해야 될 사항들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환급 불가 상품 예약 시 특약사항을 꼼꼼히 보셔야 돼요. 이런 경우에는 보통보다 위약금이 엄청나게 많대요. 그래서 계약하시기 전에 특약사항이나 계약 해지 시 위약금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클 때가 있거든요. 그 두 번째, 상품 선택 시 여행사의 영업보증보험이 정상적으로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가끔 뭐 보험기간이 만료가 되거나 아니면 미가입 상태로 운영하는 곳이 있거든요. 그게 실제로 이슈가 되기도 하고요. 그 마지막으로는 상품 내용이 상이할 경우에는 그런 입증 자료를 무조건 확보를 하셔야 돼요. 이게 생각보다 많이 발생되는데 굉장히 당황할 수 있잖아요. 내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바뀌어버리면은 사실 그 여행의 목적이 사라지기도 하니까요. 사실 이런 거 좀 몇 가지 알면은 사실 여행 갔을 때 돈, 음, 더 안전하고 돈 사실 좀 아낄 수 있지.
더 안전한 느낌이 있어. 음,
그래서 이런 거 몇 가지들만 알고 가면은 생활에서 돈을 좀 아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행 갈 때 뭐 이런 거 좀 몇 가지 유의하고 가면은 좋겠어요. 그럼 여러분들도 좋은 여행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
안녕.